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로 남자만 오천 명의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곧 제자들을 재촉해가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저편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그 자리를 떠나서 산으로 가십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인기는 아마 절정에 다다랐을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빵의 문제를 해결해 줬으니 그 빈들에 모여진 많은 사람들이 아마 예수, 예수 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환호하며 예수를 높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순간 그 자리를 떠나십니다. 예수님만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도 그 자리를 떠나게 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 에, 요즘 이렇게 자주 쓰이는 말 중에 경제 대통령이라는 말이 새로 나오는 것 같아요. 또는 세일즈 외교라는 말도 가끔 쓰고요. 모두들 다 국민들에게 경제 발전과 또 배부름과 이런 빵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그런 정치가들의 공약에서 나온 말입니다. 만약에 그런 뜻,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아마 진정한 경제 대통령은 예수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의 황제의 이름인 티베리우스의 이름을 따서 지은 그 디베라 광야에 사람들은 배고파 있었습니다. 로마의 황제는 결코 그들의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타난 예수님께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는 빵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야말로 경제 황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를 보고 그런 경제 황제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 하면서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배고픔의 문제, 빵의 문제 없는 그런 참 배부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리들의 기대이고 생각이었습니다. 이것은 무리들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오십이 절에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그 떡 떼시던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래요. 이 깨닫지 못한다는 것은 뭐냐? 이해하지 못한다는 말이잖아요. 즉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는 그 사건의 의미가 무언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제자들도 그저 예수님으로부터 떡만 받아 먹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무리들도 제자들도 모두 예수님께서 왜 그런 일을 행하셨는지, 그분이 왜 이곳에 오셔서 그런 기적을 일으켰는지를 그들은 도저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예수를 통해서 떡을 받아 먹으면 된다고 생각했죠. 경제 문제 해결하고 생활 문제 해결하고 나의 배고픔을 해결하기만 한다면 예수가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 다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의 떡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경제 대통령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배고픔과 우리 어떤 생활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하여 오신 그런 경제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그렇게 오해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십니다. 우리도 혹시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예수를 믿으면 내가 배부르고 빵의 문제가 해결되고 무언가 나의 생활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 때문에 예수를 따르고 있다면 혹시 예수님은 우리 교회를 또는 우리 가정을, 우리의 신앙의 삶을 떠나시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예수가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예수가 왜 우리에게 오셨는가, 왜 이 땅에 오셨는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잘 모르는 제자들에게 내가 왜 이런 떡 떼는 일을 했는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일으키는 사건이 바로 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사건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바다 위에 물 위를 걸어오시는 이 사건은 단순히 그냥 물 위를 걷는 그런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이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예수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에게 오신 목적을 깨닫게 해주시는 사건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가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서 예수가 우리의 삶 속에 떠나지 않고 영원토록 거하시는 그런 신앙의 삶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를 띄웠습니다. 근데 그때 이미 많이 저물었었겠죠. 사람들이 다 저녁 먹고, 예, 그랬으니까 어둑어둑해질 때 이제 예, 갈릴리 호수에 배를 띄웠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한참 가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닥친 것입니다. 그러니까 풍랑이 일고 막 이렇게 위기가 생긴 것이죠. 그때 시간이 대략 밤 사경쯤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밤 사경이면 우리 시간으로 밤 세 시, 네 시, 다섯 시 그 정도 되는 시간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이죠. 가장 어두운 밤에 바다에서 바람이 붑니다. 위기죠. 그래서 제자들은 그 위기를 어쨌든 넘겨보려고, 어, 그 배가 파손되지 않게 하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노를 젓습니다. 근데 그 노 젓는 모습을 성경이 아주 독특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사십팔 절을 한번 보시죠. 사십팔 절 말씀 보시면 바람이 거스림으로 지금 막 역풍이 불어오는 거예요. 배를 향해서 제자들이 어떻게 노를 젓습니까? 괴로이 노를 저어요. 괴로이. 그냥 노를 젓는 것이 아니라 괴로이 노를 젓는다는 것이죠. 어떻게 젓는 것일까요? 그 사람들은 어부 출신들이 아닙니까? 어부 출신들이면 노를 잘 젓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노에 아주 익숙한 어부들인데도 괴로이 노를 짓는다는 것은 혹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다 이렇게 노를 붙잡고, 예. 막 이렇게 있는 힘을 다해서 말이죠. 이 팔뚝에 막 근육이 북둑북둑 뛰어오르고, 예. 바람은 불어오니까 막 이렇게 바람에 머리도 막 날리겠죠. 그렇게 하면서 그 바람을 보는 어떤 두려움과 아, 공포, 또 음, 어쨌든 이거를 헤치고 나가야 된다는 어떤 그 결단의 의지 막 이런 것 때문에 표정이 많이 굳어 있을 것 같아요. 하면서 땀도 많이 흐르겠죠. 이마에 막 땀도 흐르면서 바람과 싸웁니다. 좀 괴롭습니까? 좀 괴로워 보입니까, 여러분? 괴로이. 여러분, 이 괴로이, 이 말씀에서 우리가 좀 떠오르는 말씀이 하나 있지 않은가 모르겠어요. 저는 창세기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인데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범죄하여 타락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가 이마에 땀이 흘러야 땅의 소산을 먹으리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들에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금년에 정년퇴직하시는 형제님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아마 천구백오십팔 년생들이 금년에 정년퇴직이 아닌가 싶습니다. 소위 말하는 오십팔 년 개띠죠. 오십팔 년 개띠가 왜 유명한가 하면 천구백오십팔 년이 우리나라의 그 육이오 전쟁 터지고 나서 가장 아이들이 많이 출생한 베이비붐의 절정의 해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태어난 아이들이 이 초등학교 다닐 때는요, 그냥 너무나 애들이 많아가지고 뭐 이 부제, 삼 부제까지 막 하는 그런 학교들이 있었다 그래요.
저는 오십팔 년 개학 때보다는 조금 먼저 났습니다. 근데 저도 이 부제 했었어요. 그래서 아침반이 있고 오후반이 있었어요, 저희 때는. 그러니까 아침에 학교 갔다 온 애들은 오후에 놀고, 오후에 학교 가는 애들은 아침에 놀고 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애들이 너무 많은데 교실은 부족하니까 그렇게 나눴어요. 요즘은 뭐 학교는 남고, 아, 애들은 적으니까 학교 문을 닫는다니까 이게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저희들 다 그렇게 공부했었는데, 그 오십팔 년생 형제들이 금년에 정년퇴직을 하니까요, 그분들이 대개 직장 생활을 한 삼십 년 가까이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정년퇴직하고 나서 또 노느냐 하면 또 그런 형제들이 별로 없어요. 왜 쉬지를 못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부인들이 그냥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나가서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에, 그런 형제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이마에 땀이 흘러야 땅의 소사를 먹으리라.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제가 뉴스에 보니까 요즘은 청년 취업률보다 정년 퇴직 후에 장년이나 노년들의 취업률이 더 높답니다. 아우, 이 청년들이 상당히 위협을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정년 퇴직이 없어진 거죠. 뭐 말이 정년이지 회사만 옮겼다 뿐이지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보니까 미국은 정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느 형제에게, 아유, 미국은 경, 정년이 없어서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 한국 교민 형제인데 그분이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그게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라는 겁니다. 그래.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그래요. 아하, 우리나라가 이제는 서서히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는 시대가 가는구나. 아, 그런 말, 말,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사실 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일을 주셨다는 것은요, 절대로 그렇게 고생시키려고 일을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주신 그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제가 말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창세기 이 장 말씀인데요. 네. 자, 한번 보시죠. 네. 창세기 이 장이니까 지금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말씀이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일이, 이미 일을 주셨어요. 그 일이 뭐냐면요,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관리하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시, 이, 지키게 하시거든요. 다스리게 하신다는 게 관리하신다는, 하게 하신다는 건데, 거기가 뭐냐면 에덴 동산을 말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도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에덴 동산에 가서 일 안 하고 맨날 그냥 왔다 갔다 뭐 그 사과 났다 먹고 배 났다 먹고 그러고 살 것 같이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일을 주셨어요. 에덴 동산에서도 일을 주셨어요. 근데 이 일이 뭐냐면 다스리는 일, 돌보는 일, 지키는 일, 그런 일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동산을 돌보기도 하고 뭐 농작물을 키우기도 하고 또 동물들을 이렇게 또 먹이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에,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축복이었어요. 그래서 진정한 에덴 동산의 축복은요, 그냥 가만 앉아서 노는 것이 아니라 일하는 즐거움이 축복이었어요. 그래서 노동의 축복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후에 그 노동의 축복이 일의 고역으로 바뀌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평생 일을 하면서 한 번도 즐겁게 일을 한 적이 없어요. 제가 그랬었다는 것이죠. 예수님 믿기 전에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그냥 그 제자들의 모습과 같이 이렇게 괴로이 노를 짓는 것 같이 말이죠. 우리 형제님들 다 직장생활 때 그런 거 많이 느끼잖아요. 직장생활하면 가장 많이 불어오는 바람이 뭔가요? 예, 감원 바람 이런 거 불어올, 아, 큰일 났어요. 또는 진급할 때는 경쟁의 바람 말이죠. 시기, 질투, 뭐 이런 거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그 앞에서는 굽실굽실거리면서 돌아서서는 욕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런 바람들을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든 직장 생활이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의 위협의 바람들을 우리가 맞으면서 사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한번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어떤 중소기업 하시는 분이 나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중소기업 하다가 망하면 세 가지 중에 하나랍니다. 예, 감옥 가거나 해외 도피하거나 자살하거나. 와, 여러분 사업하지 마세요. 그냥 봉급쟁이 하세요. 바람 없는 곳이 없어요. 그 바람이 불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을 하면서 그걸 한 번도 즐겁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냥 마치 노를 괴로이 젓는 것 같이 그렇게 우리는 그 인생의 바람과 부딪히면서 사는 거죠. 형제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매님들도 사실 그래요. 여러분들도 가정에 불어오는 그런 위협의 바람들을 느낄 때가 많죠. 특히 남편 사업 잘 되면 어떻게 돼요? 김마담 바람이 불어오지 않나요? 아, 이게 뭐 자꾸 김마담 집 가가지고 어? 돈 쓰고 말이죠. 또 애들 바람 불어오잖아요. 아, 애들이 얼마나 속썩입니까? 오죽하면 무자식이 상팔자라 그러겠어요. 우리 어머니도 그러긴 했어요. 내가 너 안 낳았으면 좋았겠다 그러시더라고. 그거 다 부모의 마음이죠. 하도 속을 썩이니까. 수많은 바람이 우리에게 몰려와요. 그래서 우리는 뭐 가정생활이 됐든 직장생활이 됐든 사업이 됐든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이마에 땀이 흘려야 소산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고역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제자들이 괴로이 노를 젓는 그 근육이 튀어오르고 말이죠. 그 굳고 그 경색되어진 그 표정들, 그리고 그 바람을 응시하고 어쨌든 간에 여기를 내가 헤쳐나가야 된다고 하는 그 모습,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 아닌가요? 한번 옆에 보시죠. 지금 표정들이 어떤가? 이거 아닌가요, 여러분? 바로 성경은 오늘 그 바다를 헤치고 나가는 그 괴로이 노를 젓는 그 제자들의 모습이 정말 예수가 왜 이 땅에 왔는지, 예수님이 왜 그들에게 오병이어로 기적을 일으켰는지 그 이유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같이 인생은 그렇게 괴로운 것이라고 괴로이 노를 젓듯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마에 땀이 흘려야 땅의 소산을 먹는다고 괴로이 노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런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소식은 그 불어오는 바람이 잔잔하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바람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그것이 복음인 줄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드디어 등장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만 괴로이 노를 젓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 우리 사십팔 절 계속 보시죠. 어떻게 등장하시는가? 괴로이 노를 젓는 그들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보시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보시고. 예수님이 나타나시기 전에 먼저 그들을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그분에게서도 시작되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뭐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부르짖지 않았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오십시오 그렇게 부르짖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냥 악전고투하며 노를 젓는 데에만 지금 전념하고 있어요. 마치 우리들 같이 우리가 인생에 불어오는 바람을 어쨌든 이겨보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노를 젓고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우리를 예수님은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보기 전에 예수는 지금 괴로이 노를 짓고 젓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구원은 그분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분이 보심으로써 드디어 우리를 향한 그분의 역사가, 그분의 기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어려운 일, 어떤 어려운 바람을 만나고 있다고 할지라도, 얼마나 괴로이 여러분 인생의 노를 젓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예수가 나를 이제 외면했나 보다, 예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나 보다, 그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주님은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그것도 아마 집중하여 보신 것 같아요. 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다가오십니다. 어떻게 다가오시느냐? 우리 사십구 절을 계속 보십시다. 사십구 절. 제자들이 그가, 그의 예수님이죠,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봅니다. 예수님이 좀 어떻게 오세요? 바다 위를 걸어오세요. 바다 위를. 바다 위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바다란 아주 독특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예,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흑암은 깊음 위에 있고 그런 말씀이 나오죠. 예, 천지창조할 때. 그 깊음이라는 게 뭐냐면 물을 말하는 거예요. 물. 물 위에 흑암이 덮여 있다는 거예요. 흑암이라는 건 뭐겠어요? 어둠의 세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 바다에는 바다 괴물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바다 괴물의 이름이 리바이덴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악어라고 번역되어 있는 말인데, 욥기에 보면 하나님이 욥에게 그렇게 질문하시죠. 네가 악어를 제어할 수 있느냐? 그 악어는 우리가 동물원 가서 보는 그런 악어가 아니라 리바이덴을 말하는 거예요. 즉 바다의 괴물을 말하는 거죠. 어둠의 세력, 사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바다란 거기에 바다 괴물 리바이덴이 도사리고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바다 위를 걸어오고 계셔요. 그거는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를 짓밟고 오고 계시다는 거예요? 리바이덴을 짓밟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바다 괴물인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두려워했던 사탄의 머리를 짓밟고 오고 계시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지금 바다를 걸어오신다는 것은, 아, 그분 참 기적이 대단하다, 능력이 대단하다, 물도 막 걸어오시네, 그런 어떤 신기한 쇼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바다 괴물, 바로 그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사탄의 머리를 짓밟고 있는 예수의 승리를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미 예언했던 말씀을 이루는 것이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제 여인을 유혹하여 범죄케 한 그 뱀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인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범죄한 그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 여인의 후손, 즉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분이 오시면 무슨 일을 하느냐? 우리의 떡을 해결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뭐 물 위를 걸어다니는 그런 이상한 그 마술 쇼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바람과 물결을 일으켜서 끊임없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 괴로이 노를 젓는 인생을 살아가게 불어닥치는 그 바람에 근원된 사탄의 머리를 짓밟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그걸 오늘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가 왜 이 땅에 왔는지를 몰라요. 무리들도 몰라요. 그냥 오병이어로 떡이나 먹이니까 아, 예수가 우리의 배를 불리게 해주고 우리의 생활을 좀 낫게 해주고 우리에게 떡을 주기 위해서 왔나 보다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제자들을 향하여 아니야, 나는 너희들에게 떡을 먹이려고 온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을 그렇게 계속 공격하는 그 악의 세력의 가장 근본된 사탄의 머리를 짓밟아 멸하기 위하여 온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진정으로 사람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셨던 떡, 그것은 먹고 배부르고 배설물로 나가는 그런 떡이 아니라 드디어는 그 사탄의 머리를 짓밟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떡으로 먹으라는 말씀인 줄을 믿으십시오. 그걸 예수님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주는 떡을 먹지 말고 나를 떡으로 먹으라는 것입니다. 나를 떡으로 먹어라. 그게 오병이어의 사건이에요. 근데 제자들은, 무리들은 계속하여 예수님이 주는 떡만 먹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 그러고 있잖아요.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당신이 주는 떡을 내가 먹고 싶습니다. 그겁니다. 그게 우리 신앙의 목적이 돼버리고 만 거예요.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세요. 왜 여러분들에게 계속 떡을 주면 여러분 떡을 주는 예수밖에 생각을 안 하고 떡 대신 예수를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내가 정말 너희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은 나를 떡으로 먹어. 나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이제는 내가 짓밟은 이 사탄의 머리를 짓밟을 수 있는 권세와 생명을 갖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이신 줄을 믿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유명한 말을 한 거예요. 로마서 십육 장 한번 보여주시죠. 로마서 십육 장. 여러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너희 발 아래서요. 너희 발, 너희가 누구겠어요? 바로 로마서를 받아보고 있는 로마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성도를 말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발 아래, 여러분 발 아래 그 사탄의 머리가 박살나기를 바울 사도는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신 예수를 우리가 떡으로 먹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바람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바람이 잔잔해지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그 불어오는 바람을 뚫고 나아가는 사탄의 머리를 짓밟는 이것이 구원이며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 예수로부터 떡을 받아 먹으려고 합니다. 생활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요. 배고픔에 배, 배고픔을 배부름으로 채우려고 하는 데만 우리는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먹지를 못하고 예수의 생명을 붙들지를 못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바람이 잔잔해지기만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끊임없는 사탄이 불러오는 바람과 물결을 부딪히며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걸 아시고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바람을 맞지만 그 바람을 불어오는 사탄의 머리를 짓밟을 수 있는 권세를 예수께서 그렇게 짓밟으셨던 것 같이 여러분들에게도 그 권세를 주신 것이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며 여러분들의 구원인 줄을 믿으십시오. 그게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이며 그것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은 단순한 어떤 예수님의 기적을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바람을 일으키고 풍랑을 일으키는 근거, 근원, 바로 그 사탄의 머리통을 예수님이 짓밟으시고 이제는 그 권세를 교회에 주시고 교회 성도인 여러분들에게 주셔서 오히려 불어오는 바람 속에 괴로이 노를 젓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유유하게 당당하게 뱃놀이를 하듯 그렇게 어기어차 어기어차 이 바다를, 이 바다를 뚫고 나아가는 그런 참 승리의 쾌감을 느끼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특별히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혹시 괴로이 혼자 노를 저으며 여러분들이 인생에 불어오는 바람과 싸워왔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으로 먹고 이제는 불어오는 바람을 오히려 당당하게 이기고 즐기며 살아가는 고역을 평강으로 바꾸는 능력의 삶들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구원이란 우리의 잃었던 일의 즐거움을 되찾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괴로이 노를 젓는 것을 이제는 불어오는 바람을 당당하게 뚫고 나아가는 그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에게 주셨던 그 일의 축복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이런 생명과 승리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세대 속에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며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제 괴로이 노를 젓는 고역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제는 불어오는 바람을 향하여 당당하게 그것을 뚫고 나아가는 예수의 사람들. 그래서 그 일을 오히려 즐겁게 즐길 줄 아는 사람들. 그래서 그 바다에서도 얼마든지 뱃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들, 바로 예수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시다.